이승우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대표팀에 뽑히지 못하는 이유는 나는 명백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선수단 문제가 먼저 있겠지만 그보다 이승우는 사용이 까다로워. 그러니까 이승우가 이렇게 이 선, 이게 공격수야. 이승우가 여기서 요 정도 자리를 뛸 수 있어. 스트라이커 빼고. 그러면 보통 여기서 있는 자리가 손흥민, 황희찬, 뭐 이재성, 뭐 조, 이강인 이런 선수들이란 말이야. SnapNsports 장동입니다. 이승우 선수가 K리그 중위권 구단인 수원에프씨에서 오히려 하위권 구단인 전북현대 모터스로 가는 이승우 선수가 왜 이런 결정을 하고 이런 선택을 하는 것인지 좀 이런 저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승우 선수는 어떤 선수인지 살짝 설명만 해줘.
이, 이승우는 십삼 세 에프씨 바르셀로나 가지. 이때 당시에 비슷한 연령대로 갔던 선수가 이제 동갑내기 장결희, 현재는 축구를 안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얼마 전에 버밍엄 시티로 간 백승호, 그리고 이승우가 있었어. 이 셋이 바르셀로나에 있다가 이 셋이 바르셀로나에 있다가 십육 세, 만 십육 세 때 이승우랑 장결희가 갑자기 유명해지기 시작하는데, 이때 그 십육 세 아시안컵에서 이승우가 득점왕을 해. 그래서 얘는 싹수가 있으니까 빨리 대표팀에 발탁을 해야 된다, 열일곱 살 최연소 발탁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돌 정도로 그런 게 이제 그런 얘기가 막 돌았지. 근데 문제가 있었어. 이들의 문제가 있었어. 피파가 만 십팔 세 이하에게 국제 이적을 하려면 가족이 동반하라고 이제 법이 바뀐 거야. 그러면서 이 아까 했잖아, 장결희, 백승호, 이승우 이 셋이 십팔 세가 될 때까지 공식 경기 못 뛰게 했어. 그래서 십칠 세, 그러니까 공식 경기는 이승우랑 장결희는 대표팀 와서 뛰는 거고, 백승호도 대표팀 와서 뛰거나 혹은 그냥 학교에서 그냥 수업 듣고 있거나 그래서 공백이 있었던 거지. 그나마 백승호는 한 살 위였으니까 대표팀 소집이 없으니까 그냥 동네에서 볼 차다가 대표팀 소집 있으면 훈련하고 이제 이런 상황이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들이, 그러니까 이 선수들 중에 백승호, 이승우는 한국에서 열린 이천십칠 년 유이십 월드컵 한국에서 열렸거든? 여기서 맹활약을 해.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프로가 꼬이지. 실제로 이승우 선수가 이천이십일 년인가? 이천이십이 년인가? 이천이십일 년인가까지 이탈리아 갔다가, 이탈리아 갔다가, 벨기에 갔다가, 포르투갈 임대 갔다가, 이, 이 세 나라 리그에서 뛰지 못하는 거야. 그러다가 못 내려가서 수원 에프씨로 오는 거야. 못 나가니까. 이때 백승호도 비슷하게 들어와. 전북현대로. 그래서 이승우는 다 끝났다라고 했어. 모든 사람들이 쟤는 어렸을 때, 왜냐면 이승우 선수가 어릴 땐 빠르고 드리블 좋고 가서 마무리 짓고 약간 메시 같은 스타일이었는데 그대로 그냥 멈춘 거야. 밀면 넘어지고 생각보다 빠르지도 않고 그런 선수가 됐었는데, 이 선수가 그러다 보니까 유럽에서 거의 경기를 뛰지 못한 거야. 그러다가 어느 날 딱 들어왔는데 수원에프씨에서 적응을 하기 시작하더니 계속 골을 넣기 시작하는 거야. 한 시즌? 오케이, 그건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오케이, 우연일 수도 있어. 어? 이천까지 그러네? 뭐지? 아, 얘는 원래 잘하는 애야. 올해는 인정. 그래서 실제로 원래 이승우 선수는 매 여름 이적 시장이 두 번 열리잖아. 겨울에 한 번 열리고 여름에 한 번 열리고, 유럽은 까꿀로고. 근데 이승우 선수는 늘 유럽 쪽이랑 그런 게 있었거든. 그런데 갑자기 전북 얘기 나온 지는 좀 됐어. 전북 얘기 나온 지는 이적 시장 초반부터 좀 전북 얘기가 나와 있었어. 왜냐면 이승우 선수가 올해 계약이 끝나. 에프에이 명단이야. 그러면 이승우 선수를 재계약을 할 건지, 혹은 타 국가에 이적을 시킬 건지, 타 리그로 이적을 시킬 건지, K리그 내부로 이적을 시킬 건지 구단도 고민을 해야 돼. 왜냐하면 선수의 가치를 돈으로 다 환산하려면 구단이 계약이 끝나기 전에 이 선수에 대한 권리를 넘기거나 혹은 재계약을 맺어서 권리를 넘기거나 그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승우에 대한 부분이 이 부분이 아직 결정이 안 돼 있고, 어떻게 보면 이승우도 이거에 대해서 도전에 대한 부분을 계속 조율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수원에프씨도 데리고 있으면 좋지만 이승우 선수를 공짜로 데려오긴 했지만 연봉이 좀 높은 수준으로 알고 있어. 십억이 넘어. 그러면 데리고 있는 것보다 빨리 내보내고 이승우 다음에 이승우를 키우는 게 낫잖아. 왜냐면 이 선수도 구십팔 년생이야. 아주 젊은 나이도 아니야. 스물일곱? 스물일곱 정도 되는 건데. 근데 나는 좀 놀란 게 유럽 갈 줄 알았어, 이 선수 성격상. 근데 전북을 가더라고. 이랬을 가능성은 있어. 박지성 디렉터가 백승호를 영입할 때 유럽 진출 가능 시 편하게 풀, 풀어주겠다. 이게 이게 백승호 때란 말이야. 나는 이승우한테도 똑같이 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 왜냐면 지금 전북이 측면 자원이 약해. 약하다라고 볼 수도 없어. 그러니까 용병 선수들, 그러니까 외국인 선수들이 파괴력을 발휘할 줄 알았는데 파괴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가, 있는 선수들도 되게 치고 달리는 시-, 스타일.
지금 전북은 몇 위야?
십일 위인가?
이 부 리그 가는 거야?
모르겠어. 근데 치고 달리는 스타일의 스타일이 많은데 이승우처럼 갖고 들어가는 선수는 이제 송민규 하나야. 근데 얘도 지금 유럽 이적설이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리그 적응 필요 없이 팀에서 약간 리더처럼 해줄 수 있는 이승우가 와, 와서 지금 당장에 그거를 극복해주고, 안 되더라도 오래 남겨두면서 이승우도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좀 큰 무대로 갈 수 있는 그게 되고, 계약도 사 년 반이더라고. 사 년 반이야. 그러면 이 선수가 거의 전성기 전북에서 다 보내게 하겠다는 건데, 나는 잘 보내줄 건데 사 년 반을 끊어놓고 유럽에 보낼 때 보내준다고 할까? 좀 아쉬워 이승우는. 근데 아쉬운데도 이승우한테는 어떻게 보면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아직은 이 선수가 유럽에 가서 상처받는 것보다는 좀 더 아시아에서 잘하는 게 낫지 않나. 선수 본인은 유럽에 더 가고 싶어하고 유럽에서 활약하고 싶어하고 하는데 본인도 마-, 생각이 많을 거야. 왜냐면 이십 대 중후반이기도 하고 유럽에서 대표팀에 가고 싶어서 억지로 자리를 옮겼다가 안 된 케이스잖아. 근데 오히려 그 전북이라는 팀을 살리는 것도 자기한테는 또 다른 그런 커리어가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갔겠지. 작년 수원에도 그런 식으로 온 선수들 꽤, 꽤 있었어. 수원에 수원 삼성이라는 팀이 그, 그 함부로 올 수 있는 팀도 아니고, 그런 팀에 우리가 와서 내가 이 팀을 살린다면 그리고 이제 다 개같이 멸망했지. 이승우의 이런 이적은 좀 아쉽긴 하지. 나는 그래도 유럽에서 조금 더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았나.
그럼 전북 현대에 입사했으면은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될 것 같아?
그걸 떠나서 이승우는 쓰기가 까다로운 선수야. 이승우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대표팀에 뽑히지 못하는 이유는 나는 명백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선수단 문제가 먼저 있겠지만 그보다 이승우는 사용이 까다로워. 그러니까 이승우가 이렇게 이 선, 이게 공격수야. 이승우가 여기서 요 정도 자리를 뛸 수 있어. 스트라이커 빼고. 그러면 보통 여기서 있는 자리가 손흥민, 황희찬, 뭐 이재성, 뭐 조, 이강인 이런 선수들이란 말이야. 근데 이 선수들의 장점, 이 선수들은 위치만 고정돼 있지 자리를 바꿔가면서 뛰어. 근데 중심이 이재성이 될 수도 있고 황희찬이 될 수도 있고 이강인이 될 수도 있고 손흥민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이 앞선에 있는 공격수가 될 수도 있고. 근데 이승우는 이승우의 공격력, 그러니까 이승우의 공격력이 최대치로 발휘되려면 이승우 위주로 공격해야 돼. 이승우를, 이승우가 드리블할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줘야 되고, 이승우가 패스할 수 있게 내가 움직임을 보여줘야 되고, 이승우, 이승우가 슈팅을 할 수 있게 수비수를 끌고 가줘야 이승우의 진가가 더 많이 드러나는 스타일이야. 근데 중요한 건 이승우보다 이 셋이 더 낫다라는 거지. 본인이 갖고 있는 감각은 진짜 좋다. 근데 이승우는 내가 패스를 줘. 나한테 리턴이 받아, 받아야 돼. 내가 리턴을 받고 다시 그거에 대해, 그러니까 모든 패스를 내가 다시 받아야 돼. 근데 그게 선수가 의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감독이 봐도 이 선수는 자기가 공을 갖고 있을 때 자기 위주로 공이 돌아갈 때 더 능력치가 드러나는 선수라는 걸 알 수밖에 없는 부분이잖아. 그러니까 부속이 되기보다는 진짜 이 칩이 돼야 되는 선수인데, 중요한 건 이승우를 칩으로 쓰기에는 대표팀에서는 이승우만한 칩이 너무 많다는 거지. 심지어 그게 듀얼 코어로 사용할 수 있는 칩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전북이 송민규를 측면 공격수로 쓰다가 지금 공격형 미드필더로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송민규가 비슷한 문제를 갖고 있지만 그나마 이승우보다는 조금 더 범용성이 있는 선수야. 다만 공을 좀 오래 갖고 있는 걸 좋아하고. 근데 이승우는 공을 오래 안 갖고 있어도 내가 공을 주면 다시 나한테 줘야 되는 스타일의 공격수라고. 그런 상황에서 이승우가 들어간다? 근데 나는 오히려 지금 전북에서만 만약에 한정을 짓는다라고 생각했을 때 전북 입장에서는 그 공격 지역에서 마지막 공격 패스, 라스트 패스나 마지막 어시스트를 해줄 선수 혹은 마지막 골을 넣어줄 선수가 없다라고 판단이 돼서 이승우를 영입한 걸 수도 있겠다. 지금 오히려 수원에프씨에는 오히려 김도훈 감독의 색채는 누구한테 중심을 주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선수가 중심이 돼가면서 좀 팀적으로 이겨내는 전술을 사, 사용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김도훈 감독이 의도적으로 이승우한테 중심의 시간을 주고 그거를 팀의 전술로 이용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전북은 반대의 케이스로 공격 구심점이 필요하다, 수비 구심점도 없지만 공격 구심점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승우를 데려오지 않았나. 그런 이유로 이승우가 잘 할까가 아니라 잘 해야 되는 상황에 팀에 가는 거다.
그래서 다른 외국인 선수를 본 것도 아니고 국내 리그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를 박지성 디렉터가 직접 전화해서 설득해서 데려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